자, 오늘은 저희 산골 산 위에 저 벌통 놔놨는데 벌통 한번 보러 갑니다. 제가 길이 우겨져 가지고 안 가봤는데 잘 있는지, 빈 벌통인데 벌들이 들어왔어도 지금 다 나갔겠죠. 추워서. 관리하는 벌통은 아니고 벌 받으려고 집 앞쪽에 놔놓은 벌통입니다. 지금 낙엽들이 풀들이 다 누웠을 때 일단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어요. 갈대들이 지금 다 누웠네. 아, 이 칡넝쿨들 때문에 갈 수가 없. 여기가 한 4년 전에 벌목을 해가지고 집 앞이라고 산림청에서 자작나무를 심어놨어요. 여기 다 자작나무인데 4년차 되니까 나무가 이렇게 하얗게 변하네. 보니까 러시아산 자작나무 같아요. 우리 토종 자작나무는 아니고 러시아산 자작나무예요. <coughs> 아, 여기는 여기 보시는 게 저시는 고사리. 고사리. 저희 집 앞에는 산골 집 앞에는 고사리가 많아요. 봄에 고사리 생각나시는 분들 저희 집에서 바로 10m 거리에 자연산 고사리 밭이 어마어마해요. 제 구독자님들은 제가 고사리 체험하고 싶으면 저한테 답을 주시면 제가 초청을 할게요. 봄에 한 4월 초순부터 고사리가 시작은 하는데 여기는 산이 좀 높아서 고사리가 4월 중순 정도 돼야지만 우죽순으로 막 올라와요. 와, 바람이 불어가지고 벌통이 자빠졌네, 자빠졌어.
제가 한참을 안 올라와 봤더만 당연히 벌은 없겠죠. 보니까 벌은 없겠네. 볼 수도 없고. 벌통부터 일단 세워가지고 정리를 해놓고, 산골 저희 집 앞 전망입니다. 전망. 이렇게 오목하게 동서남북이 산으로 둘러싸여 가지고 태풍이 와도 잘 몰라요. 태풍이 오면 여름에 산 꼭대기에 나무들만 흔들거려요. 밑에는 바람도 별로 안 불어요. 여기는 제가 휴양하는 곳. 일단은 벌통부터 일단 이 흙이 왜 들어가 있지? 원위치 해놓고 내년 봄에 일단은 꿀을 발라놔야 되겠네. 이 겨울은 뭐 어차피 안 되니까. 일단은 요거부터 정리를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요 산을 보고 기다려주세요. 해가 뉘어뉘어 저물고 있습니다. 산골에는 겨울도 빨리 오고 해도 빨리 떨어지고 그래요. 여기는 한 번씩 가을 되면 부엉이가 와요. 부엉이. 수리부엉이라고 엄청 큰 부엉이 있어요. 걔들이 우리 닭도 몇 마리 잡아가 가지고 닭을 지금은 안 키워요. 닭을 엄청 키웠었는데 지인들 오면 같이 잡아먹고 이랬는데 지금은 안 키워요. 들짐승들이 너무 많아 가지고 키울 수가 없어요. 일단은 콩부터 정리를 좀 해야 되겠네. 돼지가 왔어. 돼지가 이 꿀 다 파먹었는 것 같아. 돼지가 왔다 가네, 돼지가. 아, 이게 또 꿀이 딴 데 나가네.
돼지가 <clears throat> 왔다가, 돼지가. 아, 이 돼지가 이 꿀이 줄었는데 오솔인지 돼지인지 왔다 갔어요. 다 파놨네. 올여름에 확인을 안 해. 벌을 키우려면은 엄청 정성을 많이 기울여야 되는데, 제가 뭐 올해는 별로 신경을 안 썼더만 애들이, 돼지들이 와서 먹었네. 일단은 돼지들이 왔다 갔어요. 우리 떡국 어디 갔지? 떡국이 사라졌어요. 떡국이 여기 떨어졌는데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내년 봄에 청소를 산에서 다시 해야 돼. 아, 제가 캠을 안 들고 왔네. 안 들고 와가지고 이게 정리하는 영상은 못 담아드리겠네. 돼지가 주변을 보니까 돼지가 하도 커가지고 다 옆으로. 어이, 아이고, 그걸 좀 해야 되겠네. 밑에 놔야 돼. 아, 밑에 놔야 돼.
아, 이게 되는데. 밑에 놓을까? 그리고 오늘 날씨가 엄청 추워가지고 손가락 시려. 원래는 우리 집 앞에 초강이라고 물고기가 많아요. 쏘가리도 많고, 얘가 물속 영상을 한번 찍으려고 계획을 잡았었는데 계획을 실천을 못하겠네요. 계획은 계획일 뿐이에요. 지난주에 산에 손님 받고, 손님들 많이 오셔가지고 손님 받고 난 뒤에 정리가 좀 안 돼가지고 산골에 정리하러 올라왔어요. 정리해놓고 영상을 내일 찍던가 해야 되겠어요. 오늘은 손가락이 싫어요. 손가락 감각이 없어. 날씨가 얼마나 추운지 손가락이 얼었어. 손가락이 얼어가지고 집 주변 정리만 좀 하고, 이쪽에는 내일 들어가야 돼. 어? 어? 요 위에 있어. 집사람이 밑에 포크레인 시동을 켜놓고 어디 갔나 싶어가지고 지금 정말 메아리가 쳐가지고 알았어요. 저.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내려가야 될 것 같네요. 내년 봄에 벌들이 안 오면 벌을 키울 줄은 모르지만 일단 시범 삼아 싸야 되겠어. 내가 벌통을 놓은 지 3년째인데 벌이 안 들어요, 벌이. 그래가지고 안 되면 벌을 한 통 사가지고 토종벌을 한 통 사가지고 넣어야 될 것 같아. 손가락이 감각이 없. 여기가 고사리 반밭인데 이제 해가 넘어가죠. 여기로 다 고사리, 요 뒤로 다 고사리고 여기도 고사리고. 제가 산 주변으로 10년 전에 약초를 엄청 뿌려놨어요. 뿌려놔가지고 이제 나중에 백숙 거릴 때 먹고 싶을 때 캐서 먹고, 예전에는 산에 가서 힘들게 캐고 이랬는데, 아유 이제 나이가 한 살씩 먹으니까 나이는 별로 안 됐지만 귀찮아요. 집 앞에서 그냥 자업자족 해갖고 먹어요. 얘는 빰나무가 없었는데 빰나무가 생겼네.
일단은 어디로 갔지? 일단 내려가 볼게요. 길이 어디로? 여기 바위가 많아가지고 미끄러워. 저희 동네는 뱀이 많아가지고 여름에는 봄부터 장화를 신어요. 안 신으면 이 뱀도 독사들이 많아요. 쇠살모사, 뭐 까치독사, 칠점사 다 있어요. 이놈의 산골은. 여기가 골이 영동에 <clears throat> 골 이름이 삿골이라는 삿골. 뱀사자는 아닌데 자연 보존이 잘 돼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자연 생물들이 엄청 많아요. 계곡도 아닌 또래는 여름에는 장마지면 계곡 같아요. 근데 또래는 까재, 일곱수에 사는 가재며 버들치며 이런 애들 많아요. 그래서 제가 밑에서 고기를 낚시로 잡든 족대로 잡든 투망으로 잡든 잡으면 위에 많이 살려놔요. 그럼 여름에 장마지면 또 다 떠내려가고, 그럼 또 잡아 올려놓고 그래요. 제가 도시 살다가 시골 생활이 좋아가지고 시골로 귀촌을 했는데 농사는 조금 짓고 했는데 그닥 지금은 뭐 공기 맑고 한 거 말고는 조용하고 이런 거 말고는 별로예요. 그래갖고 동네 밑에 9년 만에, 10년 차에 9년 만에 아파트 분양 받아가지고 내려갔어요. <laughs> 울산에도 집이 있는데 울산 집은 비워놓고 공기가 안 좋아가지고 울산에 부모님하고 다 계시지만 형제들하고 있지만 자식들하고 잘 안 가져요. 네, 산골에서 이렇게 지낸답니다. 평일에는 회사 다니기 때문에 자주 못 오고, 평일에는 저녁에 아이들 밥 주러 잠깐 잠깐 올라오고, 주말에는 또 바닷가 다닌다고 올 시간도 자주 없고, 그래도 한 번씩은 와서 집 주변 정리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집 주변은 아직은 깨끗해요. 지금 포크레인 시동을 켜놔가지고 시끄러워. 꺼야지. 포크레인 <clears throat> 지금 국민체조 한번 시키고 시동 끌 거예요. 이게 포크레인이 <clears throat> 다 낡아가지고 이 밭에 제가 쓰는 건데, 길 정리도 하고 밭에 쓰고 하는 거예요. 워밍업 허리 돌리기 한번 하고 일단 시동을 끄겠습니다. 아이, 조용하네. 해가 저 산 저 꼭대기에 다 갈려가 있네요. 여기가 우리 영동 심천이라는 동네인데, 여기서 제일 높은 산이에요. 제일 높은 산 위에 중턱에 산 바로 아래죠. 뿅 둘러싸여 있죠. 여기 집이 있답니다. 공기는 엄청 좋아요. 버섯도 많이 나요, 여기는. 자, 이제 물에 들어가는 장면 연결을 해가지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보여드릴게요.